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오늘은 삽목 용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삽목은 가장 잘 되는 흙은 통기성이 좋아야 되고 배수성이 좋아야 되고 보습력이 좋아야 됩니다. 이렇게 3가지가 함유가 잘 됐을 때 뿌리가 잘 내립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흙에 대해서 한번 몇 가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피트모스는 보습력도 좋고 통기성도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반드시 섞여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이게 퍼라이트입니다. 자, 퍼라이트는 저번 시간에 말했듯이 통기성도 좋고 습기를 흡수력도 좋고 배수력도 좋습니다. 그래서 삽목할 때 이걸 많이 섞는 게 좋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요걸 한 60에서 70%를 섞고 피트모스 이렇게 혼합해서 섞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토가 있습니다. 상토는 단기간에 삽목을 하거나 뿌리를 내렸을 때는 가장 이상적인 흙입니다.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자, 여기도 상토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퍼라이트를 섞어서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런데 그 비율은 각 개인마다 틀리기 때문에 이 퍼라이트를 많이 섞으면 배수가 잘 되고 통기성이 좋기 때문에 적정에 맞춰서 섞어서 쓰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이게 이제 지피포트가 있습니다. 지피포트. 자, 지피포트는 원 재질이 어떤 거냐면은, 자, 이렇게 물에 불려서 씁니다. 자, 지피포트는 원 재질이 이렇게 피트모스를 갈아서 만든 겁니다. 이렇게 피트모스를. 자, 그래서 피트모스를 갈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쓰기 좋게 하기 위해서 지피포트에다 이렇게 넣습니다. 자, 이거는 왜 이렇게 잘 되냐? 이 통기성이 잘 됩니다. 이게 지피포트는. 지피포트에다 삽목을 했을 때는 통기성도 잘 되고, 뿌리가 옆으로 이렇게 숨을 쉬기 때문에, 흙이 숨을 쉬기 때문에 가습으로 죽을 염려가 없어서 집에서 쓰기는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집에서 쓸 때는 지피포트를 사용했는데 이렇게 꽂아 놓고 물에 불려서 꽂아 놓고 여기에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단점이 있습니다. 이 지피포트 단점이, 물을 한번 말리면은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물을 줄 때는 소주컵에다 물을 좀 따라 놓고 이렇게 물을 주면 됩니다. 그건 아마 다음 시간에 삽목을 때 한번 할 거고, 이렇게 농장에서는 이렇게 있는데 옛날 우리 나오기 전에는 보통 모래에다 이렇게 삽목을 많이 했습니다. 모래, 이렇게 모래에다가. 모래는 깨끗하고 통기성도 좋고 배수력도 있고 보습력도 있기 때문에 모래에다 사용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인공상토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모래에다 안 해도 됩니다. 자, 그런데 인공상토는 대부분 70도씨에서 구웠기 때문에 무기흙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삽목을 했을 때는 뿌리가 일단 균이 없기 때문에 뿌리가 잘 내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우리가 용기를 담았을 때, 화분에 이렇게 용기를 담았을 때 이렇게 큰 데보다는 가급적 작은 데 흙을 담아가지고 삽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흙이 많이 담아져 있으면 물이 많기 때문에 물러지기가 쉬워서 가급적 작은 데에다가, 작은 용기에다 담아가지고 삽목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흙을 이렇게 먼저 담고 물을 주고 하루 정도 이렇게 말린 다음에 삽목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건 다음 시간에 한번 이야기할 거고, 삽목에 대해서는. 자, 오늘은 이 삽목 용토에 대해서 한번 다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시중에 나와 있는 삽목 용토는 피트모스, 상토, 이 지피포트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지피포트 성분은 피트모스를 갈아서 만든 겁니다. 그 대신에 쓰기 좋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걸로 하면은 가습이나 물름점을 예방할 수 있지만 단점이 뿌리가 나왔을 때 굵게 나와서 공기가 접촉이 돼서 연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깨끗한 흙에다 이식할 때 심어야 됩니다. 그것은 차후에 또 지피포트에 삽목을 해서 어떻게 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물을 줄 때는 소주컵에다 물을 이렇게 살짝 주면 됩니다. 자, 그것도 나중에 차후에 알려드리고, 이게 피트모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삽목을 할 때는, 자, 지피포트 이렇게 뿌렸죠. 자, 이걸 이제 왜 뿌리가 잘 내리냐면은, 이렇게 이제 소주컵이나 이제 이렇게 딱 담가 놓고 이렇게 꽂아 놓고 이 통풍이 잘 됩니다. 그래서 뿌리가 잘 내리고 가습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가습이 잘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로 사용해도 좋고, 만약에 자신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화분에도 이렇게 담아 가지고 해도 됩니다. 자, 화분에도 담아 가지고 해도 되는데, 이 화분에도 담아 가지고 했을 때는 물을 주고 바로 꽂는 것보다 하루 정도 물을 뺀 다음에 꽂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상토에다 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피트모스에다 이렇게 하는 거고. 자, 이렇게 이제 공통적으로 무균이기 때문에 삽목은 잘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용기가 준비되면은 이제 다음 시간에는 아마 이제 삽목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지치기 하면서 삽목에 대한 방법을 다시 다음 시간에 한번 할 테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흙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고, 비료기가 있는 흙보다는 비료기가 없는 흙이 뿌리가 잘 내립니다. 왜 그러냐면은 삽목하는 데는 이물질이나 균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비료가 없는 깨끗한 흙이 삽목이 잘 되기 때문에 삽목하실 때는 가급적 비료를 섞는 게 아니고, 또 상토를 사용할 때 유비보다는 무비성 상토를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삽목할 때는 재사용한 흙을 쓰면 안 되고 깨끗한 흙을 써야지, 썩지를 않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삽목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삽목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가지치기 하면서 삽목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